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오늘 저희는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좀 바탕으로 해서요. 요즘 독자님들께서도 관심 많으실 세종시 아파트 시장 그 최신 동향하고요. 또 대통령 집무실 이전 관련 소식까지 좀 알기 쉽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 기자님, 그 대선 직전만 해도 대통령실 이전 이슈 때문에 세종시가 좀 들썩였잖아요.
네, 그랬었죠.
근데 최근에 다시 분위기가 좀 가라앉는다고요? 뭐 매물이 쌓이고 심지어 최고가에서 반토막 난 곳도 있다고 하던데 현재 상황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맞습니다. 그 독자님들께서도 아마 느끼실 텐데 대선 공약 관련해서 기대감이 좀 있었잖아요. 그게 좀 빠르게 식으면서 시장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서울경제 기사를 좀 보면요. 대선 직후인 유월 삼일에 아파트 매물이 한 육천육백 건 정도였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팔월 오일 기준으로 보니까 칠천사백 건 가까이, 그러니까 칠천삼백구십일 건으로 늘었어요. 두 달 사이에 십일 퍼센트 넘게 증가한 거죠.
와, 십일 퍼센트요? 엄청 늘었네요.
네, 네, 기대감 때문에 잠깐 매물을 걷어들였던 집주인들이 다시 좀 어, 내놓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그냥 매물만 늘어난 게 아니라 실제 가격도 좀 떨어지고 있는 건가요? 아까 그 반토막 얘기도 좀 충격적이었고요.
아, 네. 하락 거래가 실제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를 들면 그 해밀동의 해밀 일 단지 마스터힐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있잖아요.
네.
거기가 대선 직후에는 뭐 칠억 이천만 원 후반대, 칠억 이천팔백오십만 원까지 갔었는데 지난달에는 육억 칠천, 또 육억 오천까지 떨어졌더라고요.
어, 꽤 내려왔네요.
네. 그리고 고운동 가락 십팔 단지 힐스테이트 전용 백 제곱미터도 사월에 육억 이천오백만 원이었는데 이달 초에는 오억 오천만 원. 이것도 꽤 내렸죠.
그렇군요.
도담동 도램마을 십오 단지 힐스테이트 전용 팔십사도 사월에 칠억 하던 게 지난달 말엔 육억 사천만 원으로 거래됐고요.
정말 전반적으로 하락세가 뚜렷한 것 같은데 그 반토막 사례는 어디였죠?
아, 그게 이제 아름동 범지기 십일 단지 영무의 다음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인데요. 거기가 이천이십일 년에 최고 칠억 원까지 갔었거든요.
칠억이요?
네. 근데 최근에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오십일 퍼센트 하락한 겁니다.
오십일 퍼센트. 이야, 정말 반토막이네요. 왜 이렇게 음, 특히 세종시에서 이런 급격한 가격 변동이 나타나는 걸까요, 기자님?
아무래도 세종시는 좀 특수성이 있잖아요. 그 행정수도 이전이라는 아주 큰 이슈에 시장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죠. 그리고 뭐 단기간에 가격이 워낙 급등했었기 때문에 이런 시장 상황 변화나 또 심리적인 요인에 따라서 조정 폭도 좀 상대적으로 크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실제로 한국부동산원 통계를 봐도요. 오월 중순에는 주간 상승률이 영 점 사팔 퍼센트까지 갔었어요. 꽤 높았죠?
네, 꽤 높았네요.
근데 이게 칠월 말에는 영 점 영사 퍼센트로 확 둔화된 걸 보면 아, 시장이 정말 빠르게 식고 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시장이 좀 빠르게 식어가는 분위기인데 어, 여기서 또 변수가 나왔어요. 정부에서 대통령 세종 집무실 건립 이걸 다시 꺼내 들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이걸 뭐 신속 추진 과제로 선정하고 심지어 현 정부 임기 내에 건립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게 다시 시장에 좀 불을 지필 수 있을까요? 네, 그게 지금 현재로서는 세종시 시장의 가장 큰 변수라고 봐야 할 것 같아요. 특히 이번에는 정부가 그냥 뭐 검토하겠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 꽤 구체적으로 임기 내 건립이라는 목표 시점까지 제시했거든요.
아, 시점까지요?
네. 그리고 뭐 국토부 장관이나 행안부 장관 같은 분들이 직접 부지까지 찾아가고 그러면서 적극적인 의지를 보이고 있다는 점. 이게 과거 논의와는 좀 다른 점이죠.
확실히 좀 더 구체적이긴 하네요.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서 뭐랄까 실제적인 수요 증가나 투자 심리 개선으로 이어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긴 뭐 이전에도 비슷한 얘기 나왔다가 좀 흐지부지 된 경우도 있었으니까요. 독자님들도 이번에는 정말 될까? 되면 파급력이 얼마나 클까? 이런 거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기자님은 좀 어떻게 전망하세요?
네, 맞아요. 그런 과거 사례 때문에 당연히 신중론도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정부 발표는 이전보다는 확실히 구체성이나 추진 의지가 좀 강해 보인다는 평가가 많긴 해요.
음, 의지가 강하다?
네. 다만 이게 실제 예산을 확보하고 또 복잡한 행정 절차를 거치고 이런 넘어야 할 산도 많기 때문에 뭐 당장 시장을 급반전시킬 만한 아주 강력한 모멘텀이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아직 좀 이르다고 봅니다.
그렇죠. 아직은 좀.
하지만 분명한 건 이게 앞으로 세종시 부동산 시장의 방향을 결정짓는데 아주 중요한 열쇠 중 하나라는 점이죠. 그래서 관련 진행 상황을 앞으로 좀 면밀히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세종시 부동산 시장, 정말 단순히 가격 등락만 볼 게 아니라 이 행정수도 이전이라는 큰 그림 속에서 계속해서 변수들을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세종시 아파트 가격 하락과 대통령 집무실 이전 관련 소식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